여러분, 에이치모빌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흔히 차가 이제 출고돼서 그 나오면서 엔진 자체에 폐차될 때까지 가장 그 많이 넣는 게 연료와 오일입니다. 연료와 오일은 매일, 연료는 매일 들어가야 되고 오일도 매일 한 방울이라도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이제 연료와 오일이 민감하죠. 근데 연료는 그냥 막 넣으려고 하는데 오일은 사람들이 막 넣으려고 하나요? 그냥 아주 작은 거 하나 넣고 본전 빼려고 막 해요. 조금만 넣고 또 오래 타려고 하고. 오일의 종류만 해도 한 오십여 가지가 넘는데 제가 반 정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그럼 다섯 가지, 스물다섯 개니까 거의 뭐, 거의 그냥 다 갖고 있다고 생각해도, 어, 사실 뭐, 이제 틀린 건 아니겠죠. 그래서 오일 종류에도 보면 이제 많은 게 있어요. 모양이 똑같아도 다른 게 있고, 똑같은 모양이라도 그 성능이 다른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성능을 구분할 때 이제 똑같은 것 케이스에 있는데 무엇로 따져볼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그 오일들에 대해서는 사람 그 주민등록 번호 마냥 그 여러 가지 그, 그 나름대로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오일을 이제 우리가 무엇을 넣어야 잘 넣을까, 무엇을 넣어야 좋을까, 이런 거를 이제 많이 관심을 갖고 있게 되죠, 사람들 모두가. 그런데 오일은 음, 똑같은 통에도 종류가 다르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음, 여기에는 이제 오더블유 이십이 있고, 이제 모든 데 있는 것을 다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 있고 이 위에도 있고 여기에도 종류별로 다 있고, 한 거는 이제 집약돼서 여기에 보면 이제 쉘 제품이 있죠. 그럼 이제 저쪽에도 오일이 또 이제 캐스트롤로 해가지고 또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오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꼭 그 알아야 할 것은, 가령 뭐 현대 순정품 오일이다. 그러면 뭐 어 이거는 고급이고, 또 이건 뭐예요? 현대라는 마크도 없이 뭐 S오일, 현대 오일, 현대라고 이렇게 현대 오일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뒤에도 보면 현대 오일뱅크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써 있다고, 이거 이, 이 하면 현대 오일뱅크는 현대 자동차에서 자회사라 만들어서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거기서 판매를 하니까. 근데 이제 더 만드는 회사는 예를 들면 이제 이 현대 오일뱅크라고 판매자는 나와 있지만, 그리고 현대 마크를 붙였지만, 음, 이거는 극동제연에서 만든 오일이죠. 극동제연. 그리고 이제 요거는 현대 순정품이니까 어 아주 프리미엄 저마찰형 엔진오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 더블유 이십, 요거는 십 더블유 삼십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오일 자체가 뭐 좋다 고급이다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S오일에서는 이거를 만들고 있는데 S오일에서 토탈 쿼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얘도 S오일에서 만드는 거예요, 얘도. 그러면 이게 더 좋고 이게 더 뭐 저급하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까만 통이지만 또 다른 게 있잖아요. 종류별로 가져와 보면 음, 다른 제품이 또 있죠. 종류가 같은 거라도 너무 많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고객들이 잘 확인하고 분간할 수가 없게끔 막 그렇게 돼 있는 게 많이 있죠. 같은 통이라도 오 더블유 이십이 있고 오 더블유 십 더블유 삼십이 있고 오 더블유 또 삼십이 있어요. 더블유 삼십이 음, 찾아볼게요. 오더블유 삼십이 또 있다고요. 오더블유 이십이네요. 오더블유 삼십 같은 거 경우, 어, 오더블유 삼십짜리가 요런 곳에 들어있을 거예요. 오더블유 삼십, 아, 빼놓은 게 지금 잘 보이질 않네요. 오더블유 삼십 오일 자체가 지금 많이 보이질 않아요. 가장 많이 써서 안 보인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같은 종류라도 세 종류가 나오는데 그 세 종류를, 어, 이렇게 에스오일에서 만든다. 이 현대 순정품이라도 에스오일에서 제조를 하고 만들어요. 토탈도 에스오일에서 만드는 거고요. 이것도 알브이씨 쓰리급 오더블유 삼십, 이것도 에스오일에서 만드는 거죠. 오더블유 삼십 가솔린용, 우리가 볼 때는 뭐 이게 더 고급이다, 이게 더 들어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제 지크는 뭐 에스케이 루브리컨츠에서 만드는 거고요. 이 킥스는 지에스에서 만들죠. 지에스 칼텍스에서. 그러면은 이 오일은 뭐 좋다 나쁘다 뭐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말을 하잖아요. 근데 만드는 회사마다 다 자회사가 아니고 제조는 다른 데에서도 만드는 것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은 음, 저마찰류, 저점도, 저마찰류 뭐 이렇게 해서 막 어 이거는 마찰이 적어, 마찰이 적어 가지고 더 고급 오일이야, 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카센터 사람들. 저마찰 승용 디젤, 저점도 승용 디젤, 똑같은 모양 통인데도 이렇게 디피에프 차량 장착용, 요거는 디피에프가 플러스가 됐습니다. 근데 승용형 디젤 엔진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죠. 그런데 등급은 알브이 디피에스가 알브이용 디피에스 씨 쓰리급이 있고, 이렇게 승용형 디젤 엔진 오일 씨 투급이 있어요. 씨 쓰리는 씨 투를 다 관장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씨 쓰리는 더 넓은 광범위한 오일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더 고급형이고 비싸고 좋은 거다. 저마찰이라고 이렇게 써 있으면은 어, 마찰이 내 차는 하나도 되지, 되지 않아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오일의 등급을 조금 오더블유라는 건 뭐냐면요, 회전 저항을 말하는 회전 저항. 회전 저항이 십 더블유보다는 적겠다. 근데 영 더블유도 있잖아요. 똑같은 모빌인데, 모빌에서 나온 거잖아요. 똑같은 오일인데도 그 달라요. 오 더블유 삼십, 영 더블유 삼십. 그럼 영 더블유는 아주 고급이다 이러는 거 아니에요. 오일이 묽은 오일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묽은 오일이기 때문에 회전 저항이 덜 받는다. 그러면 이런 차는 어떤 차가 써야 되느냐, 영 더블유는 경기용 차들 같이 이렇게 회전 저항 받쳐 샥 갔다가 오는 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이 써서 임시 바로 또 빼버려요. 그 차는 대회 한번 끝나면 오일 다시 갈아버려요. 영 더블유는 소리가 조용한 게 아니고 소리가 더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오 더블유 삼십은 소리도 조용하면서 그 엔진이 뜨거워졌을 때, 영 더블유 같은 건 엔진이 시동 걸자마자 금방 뜨거워지잖아요. 불을 떼는 연소실이라 생각하면 돼요. 연료, 휘발유를 태우는 연소실. 그러면 뜨거운 열이 피스톤하고 엔진 내에 막 달궈지는데, 그때 영 더블유는 점점 더, 더 묽어지는 거죠. 그러면 얘가 엔진의 그 와다다다닥 소리는 더 나요. 마모가 더 심한 거예요. 결국에는. 회전하는데 내가 이렇게 이거 무거운 거 들고 가는 거보다 가벼운 거 들고 가면 덜 힘드니까 더 빠를 수 있는 그런 원리만 제공하는 거죠. 영 더블유라는 건. 그리고 이제 영 더블유를 갖다가 뭐 디젤 차에다가 넣었다. 그럼 더 시끄러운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같은 그 등급이라고 해도 같은 오더블유 삼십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오더블유 삼십이라도 이거 씨 쓰리급은 더 엔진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고, 또 디피에프 여러가지. 디피에프가 뭐예요? 매연저감 장치 아닙니까? 매연저감 장치인데 그거 있다고 엔진이 뭐가 더 저기 해야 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디피에프가 달리게 되면 엔진이 더 열을 받을 수 있고, 디피에프가 배기가스 머플러 사이에 달아놓은 건데 쫙 빠지는 게 중간에서 덜 빠지니까 열이 여기에선 더 뜨거워지는 게 점차적으로 나가야 돼요. 그러면 디피에프용이라는 건 오일이 점도가 조금 더 좋은 걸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원리입니다. 무조건 이 오일은 좋고 이 오일은 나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일을 이제 그 뭐 이런 거 유럽, 이거는 Made in 이유라고 돼 있어요. 이유. 유럽에서 만든 오일인데 이제 독일에서 만든 거죠. 유럽. 그리고 요것도 지테크라고 요것도 이제 그 독일에서 만든 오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모튜 이거는 이제 영국에서 만든 오일이죠. 그렇죠? 이렇게 종류별로 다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 한 가지 설명을 이렇게, 이거는 벽시계 마냥 크고 요거는 작으니까 요거는 더 고급이고 요거는 안 고급이다, 이런 걸로 기준을 잡지 말고요. 이거, 이거 똑같은 거 봐, 봐보자고요. 그러면 이거는 벽시계처럼 큰데 얘는 작다. 그러면 요건 조그만 거 여러 통이니까 어우 고급이야. 케이스 값이라도 더 들었겠지. 그러니까 이건 고급으로 인정해야 돼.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뭐냐면 똑같은 제품을 소분해서 나눈 거예요. 일 리터씩 팔기 위해서. 그렇죠? 사람들이 이거 사가서 보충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똑같은 엘피지 오일, 엘피지 오일 십 더블유 삼십 이렇게 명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요 오일이지 작으니까 너보다 내가 고급이야, 이게 아닙니다. 통이 작다고 해서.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통에 들어있는 오일이네, 그래갖고 그런 참 완전 왜 통만 보냐고, 왜 이런 큰 통을 보냐고, 여기에 써있던 거 어떤 걸 처리하시는지 최고급 그런 거를 볼 줄 알아야 네 장사 해먹는데 좋잖아.
영상이 보여지면 모든 그 정비 사이트에서 보여지는 영상이 너 영, 장사 잘 못 해먹게 하라고 한 게 아니잖아. 너 보고 장사 잘 해먹어라, 좋게 해먹어라 하고 가르쳐주는 거잖아. 그리고 이거 영상을 보면 고객들이 이제 이런 거를 알고 카센터에서 아, 이제 좋은 오일 넣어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고마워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거를 넣어주는 건데, 보여주고 다 하는 건데, 그 통만 바라보냐? 응? 말통이든 소통이든 이, 이, 이 말통하고 이거하고 작으니까 그럼 너는 통 보고서 이게 작다고만 생각할 거냐? 그렇게 눈을 개같이 보는 사람은 손님한테 뭐를 권할 거야? 응? 카센터가 그래, 카센터가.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통이 작아서가 아니라, 통이 커서가 아니라 그 통에 뭐가 들어있나를 봐야 돼. 그 통에 뭐가 들어있나를 봐야 되는 거야. 이것도 오 더블유 삼십인데 에스엔씨 쓰리급이야. 그러면 이, 이게 작으니까 이게 고급이 아니라 이거는 씨 투급이잖아. 기능이 좀 한 단계 낮으잖아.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 것. 그리고 또 이것도 그러네. 작으니까 작은 통으로 나는 어디 가서 몇 개 넣었어. 그럼 작은 통만 넣어주면 고급을 넣은 거야? 큰 통도 아니고 작은 통 넣었으니까 고급 넣었을 거야. 이렇게 고객님들이 생각하지 말기를 바래요. 이런 것도 보여주는 거예요. 똑같은 오일을 소분해서 나눈 거예요. 작게. 다 작게 프리미엄 디피에프, 프리미엄 디피에프, 디젤 엔진 오일. 꽤 편입니다. 그죠? 그런 거를 잘 나쁘다 좋다 할 수 없어. 같은 거라도 오 더블유 삼십, 영 더블유 삼십 이렇게 표기가 W가 다르잖아요. W는 회전 그 저항을 말하는 겁니다. 이 회전이 저기에도 어, 어떻게 돼 있을까요? 타이어에도 이 회전할 수 있는 그 최대치가 써 있어요. 예를 들어 구십 더블유, 팔십 더블유 이런 식으로 W가 타이어에도 이렇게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구십이면은 우리나라가 속도로 한 뭐 백팔십, 이백 킬로미터를 구십 더블유면 커버할 수 있, 있는. 근데 백팔십, 이백, 이백 킬로미터를 맨날 놓고 다니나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회전 저항을 말합니다. 회전할 수 있는 또 최대치를 말하는 거예요. 회전 저항이 제로다. 얘는 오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디피에프 오일 아닌 것을 디피에프에다가 만약에 넣었다. 그러면은 뭐 엔진이 망가지면 어쩌나. 만약에 진짜 어디 가서 엔진이 늘어붙기 직전인데 엔진 오일이 없으면 그거라도 넣어서 와야 되잖아요. 너무 그거에 대해서 겁을 내지 말고, 또 너무 그걸 넣어서 뭐 큰, 큰일 나게 뭐 망가졌다 이런 것도 생각하지 마세요. 필요에 따라서, 따라서는 어떻게 해서라도 넣고 목적지로 오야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거기에 따라서 그 두려워하거나 겁을 내지 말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이 오일 같은 경우는 오 더블유 사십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디젤 기관용 해가지고 하나로 케이엘에서 만든 그런 오일이죠. 그 오일 회사에서 뭐 자, 뭐 현대만 어디만 자기 자회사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다 납품되는 데는 달라요. 그래서 그리고 또 윤활기유라든지 오일은 똑같은 공장에서 만들어서 소분해서 나눠 파는 겁니다. 수입을 똑같이 하는 거죠. 윤활기유 원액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오일이든 회사가 메이커, 현대, 기아, 뭐 지엠, 대우 뭐 이렇게 붙어 있다고 해서 그 오일이 그 회사를 대표하는 최고급 오일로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거를 만들어서 공급해주는 회사는 다 다르다. 지금 저기 보여지는 순정품과 에스오일, 뭐 토탈 이렇게 써 있으면 그거, 그거는 같은 한 회사 오일이에요. 현대라는 딱지가 붙었으니까 더 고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통도 똑같이 세 개가 까맣잖아요. 그렇죠? 근데 약에 얘는 자네 자회사에서 만들어서 내보냈고 자기 에스오일 로고를 붙였죠. 고급, 고급 오일이에요, 저것도. 그렇기 때문에 오일에 대해서 너무 섞으면 안 돼. 내가 이거 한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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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컵 다 해가지고 칠 점 오 리터를 만들어서 내 차에다도 넣어보기도 했어. 디젤 차에다도 넣어봤다고, 제교에다도. 오 점 영 제교에다도 넣어보고. 기능성을 다 살려서 내가 제조에 혼합해가지고 조제를 하는 거야, 이렇게 섞어. 그렇게 해서 해보고 했는데 너무너무나 그냥 단순하게 이거 그냥 하나 넣는 것보다 너무 좋아요. 가성비도 뛰어나고 소음도 적게 나고. 여러분들이 오일에 대해서 하나만 공부하는 것도 얼마나 오래 걸리는가 그거를 봐야 돼. 그래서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하면은 길이 보인다고. 생각은 안 하고 계속 저 새끼는 돈 버는데 나는 돈을 못 벌어. 그럼 저 새끼는 사기쳐서 버냐, 이 개 같은 새끼들아. 응? 남이 본 걸, 한 걸 갖고 보여줘도 거기서 업그레이드해서 더 공부할 생각은 안 하고, 쟤는 어떻게 하든지 약장수 마냥 오일러 이런 소리를 하면 그게 되냐고. 너희들도 이런 것을 넣으면서 정말 네 손님한테 찾아온 네가 잘 넣어줘야지 내가 가서 잘 넣어주냐고. 좋은 오일들이 많이 있잖아. 케이스만 다른 거 그런 게 아니라 속 안에 내용물이 좋은 거 있고, 무조건 뭐 작은 거를 뭐 여덟 개를 넣어줬다. 그럼 팔 리터 들어가고 뭐 예를 들어 더 고급 넣었다 할 필요도 없는 거. 이 쉴드도 고급 오일로 들어가는 씨 쓰리급 그 기능이 있는데 쉴드도 많이 이용하고 사람들이 그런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오일을 내가 오일 하나를 제조해서 차에다 넣어주고 예전에 할 때 열다섯 가지, 스무 가지를 섞어봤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안 해보고 그냥 보고서 얼마나 쉬워. 나 누가 해줘서 그렇게 쓰느냐 그거 바로 이용해서 엄청 잘했을 거야. 그래서 오일에 있는 것들, 이런 오일들이 여기 다 있는 데서 꺼낸 건데, 이런 오일들이 그 그냥 모양으로 전시한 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다 늘 사용하는 오일들. 어느 거 하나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다 이대로 그대로 지금 올려놓잖아요. 이, 이대로 그냥 전시해 놓는 거야. 그리고 이제 쓰고 또 다시 주문하고. 어느 것 하나 제자리에 없는 게 아니라 다 제자리에 있는 그런 오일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모든 것들을 잘 선별해서 고객한테 넣어주, 넣어주면, 아니 뭐하러 남, 남의 댓글에 그거 할, 그렇게 시간이 한가요? 지 일하기도 바쁜데 언제 거기서 댓글 올려서 거기다 뭐, 뭘 할까요? 그거 갖다. 댓글도 그냥, 아, 이, 이런 걸 해보니까 좋더라 하는 그, 그 정도만 하면 되는 거지. 응? 약장수니 뭐니 이, 이런 말 해갖고 그 뭐가 뭐 약장수라고 하면 너한테 뭐 떡이 생겨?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영상들을 보면, 아, 저거 쉬, 쉬운 거 아닌데 계속 거의 잠 안 자고 올려야 되잖아. 힘들어도 잠 안 자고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 응? 잠을 안 자고 피곤한데도 가서 새벽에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게 거저 그냥 되냐고. 어떤 놈이 대신해줘? 하도 물어서 귀찮아갖고, 아, 누가 대신 해주고 있어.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주고 있어. 내가 그래버려서 답답해서. 그게 보통 부지런해가지고 그게 대, 그게 뭐가 되겠어. 보통 대충 부지런해가지고는 남과 다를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남이 잘 되면 배 아파하지 말고, 배 아파하는 새끼는 아무것도 역사를 못 이뤄. 그런데 성공한 사람을 존경하고 부러워하고 하는 사람은 성공하는데, 성공한 사람을 무시하는 새끼들은 진짜 아주 망해도 처절하게 망해. 그냥 망하는 게 아니라 처절하게. 그러니까 성공자를 무시하지 말고 부러워하는 것도 좋고 고마워하고 그렇게 해야 돼. 성공한 사람이 있어서 내가 더 망해서 이런 개뿔 뜯어먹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늙어 죽을 때까지, 늙어 죽을 때까지 회복을 못해. 그러니까 너희들이 회복하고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들 책을 사서 읽고 그 사람들이 그걸 따라 해봐. 네가 지금 여기서 개망나니를 따라하면 개망나니 집밖에 더 나겠어. 근데 성공한 사람의 마인드를 따라하면 성공하게 되는 거야. 성공자를 무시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결국은. 성공자를 무시할 때는 네 마음속에 너는 성공자보다 더 훌륭할 수 있었는데 저 병신이 어덕수로 잘 됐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성공한 사람을, 아, 저런 사람은 어떻게 해서 됐을까, 이렇게 차라리 그렇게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 모든 일이 더 잘 될 겁니다. 모든 일이 더 잘 되고 더 그 빨리 자기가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길에 더 빨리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라도 그 이 작은 오일 하나라도 신경 써서 고객한테 넣어 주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고객이 기뻐하는 그걸 해주면 니, 니 집에 오는, 니들 집에 오는 고객이 너를 기뻐한다고. 니들 집에 오는 고객이 너를 기뻐해. 그러니까 또 한 가지 또 내가 그 얘기를 하다가 예, 조금 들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에 보면 어떤 거는 엘피지용이라고 돼 있잖아. 자, 우리는 지금 이게 에스오일에서 나온 걸 보고 있는 거야. 자, 봐봐. 엘피지 오일이고 그냥 이건 저마찰용 오더블유 이십이라고 돼 있어. 이거는 소음이 조용한 게 아니야. 그냥 차가 그 나가는데, 회전하는데 조금 더 저기 하지. 엔진이 그 대신